자, 안녕하세요, 정덱입니다. 오늘 또 이제 업데이트에서 블랙베리 쿠키랑 이제 양파맛 쿠키 요 두 마리가 또 이제 버프를 먹었어요. 얘네들도 한번 리뷰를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블랙베리는 좀 2달러도 좋을 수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네. 일단 둘 다 한번 써볼게요. 그래도 약간 신스킨 좀 써볼게요. 능력만 요거를 바꿔놓고. 인정? 신스킨이니까. 아, 얘가 큐브랑 또 보너스가 있구나. 큐브에다 곰인형까지 보너스인데 곰인형은 좋나? 그럼 요거를 빼고 요 사냥장갑을 끼고 일단 불정으로 무난하게 한번 좀 달려볼게. 그냥 불정이 어디에 쓰든 그냥 무난하니까, 그쵸? 요 콘서트장 맵부터 좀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야 잠깐, 처음에 자력이 없으니까 <laughs> 너무 불편하다. 오랜만에 쿠키를 쓰니까. 근데 이 이제 유령 펫 있잖아. 이게 뭐였죠? 유령 집사였나? 이 펫 이름이? 그래서 유령 집사 펫이 물약을 더 주죠. 그죠? 물약을 중간에 하나 더 주거든요, 기존보다. 그렇게 이제 패치가 됐는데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방어막은 뭐예요? 내 축복이 뭐 방어막이 있었나? 뭐 큰 차이 없으니까 방어막 오히려 좋아. 리뷰할 때 오히려 좋을 수 있어요. 굉장히 긍정적이야. 근데 이게 블랙베리가 제가 이제 옛날부터 이제 써본 결과로는 솔직히 챔스 같은데, 경기나 챔스 같은 데서는, 아, 야, 거대가 있었네? 야, 거대를 숨겨놨네? 좀 그렇게 막 효율이 좋았던 쿠키는 아니에요. 떼탈출 같은 데서도 좀 유통기한이 좀 짧았어요. 떼탈출에서는 쓰여도 유통기한이 좀 짧았던 쿠키인데, 과연 이번에 버프 먹고 챔스에서도 좋고 뭐 떼탈출에서 좋을지 한번 좀 봐야겠죠? 그래서 곰인형도 좋은 거 맞나? 곰인형 좀 곰젤리가 좀 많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선달이 그래도 여기까지 4억 5,500만 점인데 지금 보면 일반 젤리가 없어요. 큐브가 하나가 1stack이 쌓여있는 게 보이죠? 큐브 한번 발동 안 하고도 이 정도 점수를 일단 얻었네요, 선달로. 자, 일단 달려봅시다. 그럼 마저. 자, 바로 변신 일단 해줄게. 자, 이제 막변을 앞두고 있는데 여기서 변신할게. 아, 쫄지 말걸. 저 장형 보여서 그냥 변신했는데 바로 점프 할 수가 있었네요. 아, 7억이 안 나오네. 다른 맵도 좀 비슷할 것 같아. 이렇게 점수 안 나오면은 곰인형 빼자고? 아, 그러면은 요 맵에서 한번 달려보자. 요거는 이제 또 점수물 3개 끼고 달려도 되거든? 곰인형을 좀 빼보자. 곰젤리 보물을 좀 빼고 달릴 수 있는 그런 구간에서 한번 또 달려볼게. 그러면은 보물이 뭐가 좋은지 몰라서 제일 무난한 그냥 자주 터지는 발톱으로 좀 가고, 이렇게 한번 달려볼게. 여기서 펫이 이게 점수 펫이 아니다 보니까 발악 점프까지 해주고, 그래도 선달 점수는 흑마늘 아까 달렸을 때보다는 점수가 더 좋네요. 4억 7,200 정도? 뭐 보물이 더 좋은 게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 이렇게 무난하게 달려볼게요. 그리고 얘는 바로 일단 변신 좀 시켜보자. 물론 이제 큐브를 먹으면은 그 점수가 추가가 되거든요. 큐브 먹었을 때 그 젤리 점수가 추가가 되는데 그거에 맞춰서 능력을 쓰면은 아마 점수가 더 오르겠죠? 먹는 젤리가 많아서. 야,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그냥 여기서 변신할게요. 미안합니다. 그냥 뭐 큰 차이는 없어, 점수 솔직히. 그래서 변신해도.
발악 점프를 해도 7억 점은 좀 힘들어 보이는데? 이거 펫이 점수 펫이 아니다 보니까 이어달리기에서 좀 마이너스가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7억은 절대 못 넘겠는데? 일단은 그냥 가볍게 좀 연구를 해봤는데 선달은 탈락인 것 같네요. 그렇다면은 뭐죠? 이어달리기 테스트 한번 해봐야겠죠? 조합은 여기다가 그냥 발톱 끼고 이렇게 달리면 될 듯? 아, 이어달리기로라도 좋았으면 좋겠다. 우리 블랙베리. 발악 점프. 야, 발악 점프 완벽했죠? 일단은 5억 1300만 점 시작으로 블랙베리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7억을 향해서 지금 가는 중. 하지만 체력이 없는데? 용암 펫도 발동한 지 얼마 안 됐죠. 하지만 여기서 이제 자체 능력으로 물약을 발악 점프! 7억 까비. 블랙베리 챔스에서 쓰지 말고 떼탈출에서 쓰기를 기도합시다. 오늘의 주인공은 사실 여러분들 양파맛 쿠키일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펫도 회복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또 가능성이 있어. 그냥 무난하게 요 점수 보물로 또 그대로 들고 가볼게요. 요 조합으로. 자, 오늘의 찐 주인공 양파맛 쿠키가 될 것인지 한번 봅시다. <laughs> 자, 뭐 오늘의 찐 주인공, 오, 일단은 이 가구들이 좀 바뀌었어요. 가구들이 약간 super epic skin 쓰니까 좀 바뀌었네, 상태가. 자, 일단 첫 변신은 5200만 점 정도가 나왔고요. 요거 대물약 있어 한 번 더 변신할 것 같죠? 먹나? 대물약을? 좀만 더 가면 대물약이긴 한데 발악! 이거 거리를 늘릴 수가 있나? 조금만 더 가면 그건데. 아니면 지도를 줄까요 그냥? 자, 다시 가보자. 아, 다르면 엔진 좋아요 뭐야? 그러니까 여기가 좀 그래도 거리가 가까운데 얘가 진짜 단거리긴 해. 지도 끼면은 먹겠죠? 아, 광질 겹친다고? 그래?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요거는 좀 생각지도 못했는데 <laughs> 여기서 이제 지도 광질이 겹친다는 건가? 아, 겹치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발악하면 겨우 먹어요? 오케이. 이거 발악을 어떻게 함? 일단 패스. 이 맵은 보류. 컨트롤 좀 힘들어 보여서 일단 보류할게요. 그러면은 다음 맵 갑시다. 엔진 끼면 되잖아, 다음 맵을. 그치? 그래도 슈즈로 한번 가볼게. 알죠? 아, 야, 저거 못 먹었다. 아, 160, 아, 320만 점 더 해주세요. 자, 딱 막변하네요. 장애물 관통은 두 개 못했는데 320만 점 더 하면 됩니다. 이게 하나에 160만 점이니까.
아락 점프. 아이고. 근데 선달 점수는 괜찮은데? 그렇죠. 선달 점수는 4억 7천이면은 뭐 흑마늘보단 일단 좋아. <laughs> 자, 일단 가볼게요. 여기서 여기에 이제 320만 점을 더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젤리콘까지 더하면은 좀 더 더해주면은 감사하고요. 자, 그래서 7억은 넘게 나오겠다. 여기서 땅굴 하면서 변신해볼게. 좀 더 멀리 갈게. 광지를 겹쳤고 아주 좋고요. 위로 올라가서 바락. 7억은 안 나오네. 아, 잠깐만. 근데 이거 좀 뭐 나름 불정 좀 잘 쓴 것 같은데. 얘도 아마 대물약이 2개 필요하겠지. 이어달리기 쓰려면은. 부탄이라 한번 해보자. 마지막 이어달리기 테스트 갑니다. 요거에다가 슈즈를 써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쵸? 무난하게 한번 가보자. 일단은 요렇게 가면 되겠죠. 무난하게. 그치? 4억 4천만 점에서 시작합니다. 자, 오케이, 좋아요. 자, 톡, 톡. 이게 막변이죠. 제발. 7억은 절대 안 나올 것 같아. 내가 아까 거기 실수를 많이 했지만 3천만 점 어치에 실수를 하진 않았어요. 자, 일단 뭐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블랙베리, 양파, 얘네도 둘 다 솔직히 3tier도 아니야. 얘는 4tier입니다. 얘네는 챔스에서는 그냥 못 쓴다고 보면 돼. 얘네보다 더 좋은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그냥 시간 나면 재화 남으면 키우시고 아니면 안 키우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때탈출해서 쓰기를 간절히 빌어봅시다. 여기서 리뷰 방송을 마치도록 할게요.